이거 뭐 해야 되지 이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질겨? 네.
염준영 has been filming YouTube with his cell phone, but it was so uncomfortable. So he ended up buying a GoPro. When the delivery was completed, he rushed home.
아, 고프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1세기 최고의 엔터테이너 염준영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밖에서 놀다 왔는데 제가 다음 주에 제주도를 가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유튜브를 정말 열심히 하기 위해서 고프로를 구매를 해가지고 고프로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진행할 콘텐츠 염박싱 콘텐츠로 해가지고 고프로 히어로8 최신 모델 무려 약 70만원 정도의 액세서리까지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가격, 과연 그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제가 직접 언박싱을 통해서, 염박싱 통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히어로8 염박싱 저와 함께 따라오시죠. 자, 여기 제 방이 아니고 막내 동생 저 방이라서 좀 핑크핑크한데 벽지도 좀 여기서 바로 고프로 히어로8 산지 직송으로 싱싱하게 배달이 된 고프로 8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예. 자, 첫 번째 해보겠습니다. 다 비닐을 낭비를. 첫 번째 공개합니다. 최초 공개합니다. 21세기 최고 엔터테이너 염준영 유튜브 채널에서. 야, 요게 진짜 왜 이렇게 쓸데없이 비싼지 모르겠어요. 고프로 그 3way라 해가지고 정품 액세서리인데 뒷면 보시면 알겠지만은 삼각대도 되고 이렇게 그 셀카봉처럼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그런 가격이 79,000원인가로 고프로가 53만원인가 그런데 얘가 벌써 7만 얼마입니다. 자, 다음 공개합니다. 고프로 가방인 것 같습니다. 파우치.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laughs> 웬만한 거 액세서리 다 살려면 한 거의 돈 100만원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이제 정품 배터리, 예, 충전기 이렇게 있고, 드디어 대망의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이제 앞으로 21세기 최고 엔터테이너 염준영 채널을 열심히 이끌어가지고 우리의 귀여운 친구, 우리 귀염둥이 소개. 참 제조회사들이나 뭐 인터넷 그 이런 걸로 배송해 주신 분들 이렇게 과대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께 직접 소개합니다. 요즘 브이로그 이렇게 합니다.
고프로 히어로 8입니다. 야, 이게 무려 50만원을 넘는 액션캠 고프로 히어로 8입니다. 이쪽엔 스펙이 써 있습니다. 뭐 12메가픽셀, 그 다음에 4K 60프레임 1080p 동영상 촬영할 수 있고요. 슬로우 모션 가능하고요. HyperSmooth 2.0 탑재되어 있고요. Time Off 2.0. 이것도 이제 차 같은 데다 올려놓고 이렇게 운전하면서 쭉 찍으면 이렇게 여러분들 그 세상 이런 일이에서 뭐 대구에 뭐 갔다 왔다, 대구에 뭐 유명한 사람이 있다는데 직접 대구로 찾아가 보았다 이러면 이제 차에다 이렇게 딱 꽂아놓고 이제 고속도로 이렇게 쭉 가는 거, 대구까지 한 번에 쭉 가는 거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런 영상 촬영도 되고요. 그 다음에 Super Photo HDR 기능 들어가 있고요. Live Burst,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RAW도 있고요. 뭐 여러가지 음성으로 촬영도 가능하고요. 뒤에 터치 스크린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렌즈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야, 딱 봐도 그냥 뭐 어마어마한 화질이 뭐 촬영이 될 것 같은. 절대 고프로한테 돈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처음에는 뭐 영어로 돼 있네요. 고프로 앱을 받아라. Have questions, 질문이 있느냐? 그렇다면은 예, 여기로 와라. 예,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고프로 스티커도 있어요. 예, 요거는 당근마켓에서 제가 팔도록 하겠습니다. 뭔가가 들어있고요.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이야, 배터리가 요만합니다. 요게 고프로 배터리예요. 예. 뒤에 이게 붙어있는데 이게 모형 아니겠죠? 이게 지금 사기 본 거 아니겠죠, 제가? 오오오. 자, 이렇게 박스에서 분리가 됩니다. 오, 자, 이게 뭐 해야 되지 이제?
와.
원래 이렇게 고프로 사면 뒤에 이렇게 사진이 붙어있나요? 아, 여기 스티커네요. 예, 여러분들 여기 스티커로, 사기 먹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고프로를 쓰면 되는 것 같죠? 얘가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얘가 이렇게, 아, 얘가 빠지는구나. 아, 그럼 얘를 접어서 이렇게 쓰는 거네요. 여기가 여기 똑딱, 여기 옆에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화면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아, <laughs> 배터리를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고프로 처음 샀을 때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예, 설명서를 여기 읽으세요, 여러분들. 왜 이걸 안 읽으세요? 사놓고서? 이해가 안 되네. 그냥 무작정 뭐 넣으면 다 되나? 나 메모리 카드도 샀는데 왜 메모리나 어디 갔지? 이걸 언박싱을 안 했습니다. 뭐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려 70만원어치 제품을 샀는데 우리 배송해 주신 업체에서, 야, 사은품으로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시고 C타입 충전기를 하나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다음 하나를 제가 더 샀어요.
요것도 샀습니다. 요건 짭인데 이 고프로 액세서리를 다 사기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고프로 그 회사는 좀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너무 비싸요, 제품들이, 액세서리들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대가리에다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질겨? 요렇게 해갖고 고프로 달고 여기다가 그 어디 뭐 낚시나 뭐 등산 같은 거 가실 때 요런 거 달고 요렇게 하면은 좋겠죠? 예. 얘는 어디다 쓰는지 대체 모르겠어요. 이거 쓰는 법 할 줄 아시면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공개합니다. 최초 공개 3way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3way. 예. 얼마나 만드는데 힘드셨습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를 이렇게 해갖고 이게 아닌가? 어머, 어떡해. 사자마자 떨어뜨렸어. 아, 얘를 쪼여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해서 쓰는 건가 봐요. 쪼여가지고. 아, 이렇게. 야, 여러분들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 가격 안 쓸 때는 요 쓸 수 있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3way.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고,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고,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고, 참 다양한 방법으로 쓸 수가 있는 고프로 3way였습니다. 이거를 근데 처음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고프로 지금 찍고 있는데 화질이 어떻게 괜찮나요? 예, 괜찮은지 잘 나온지 모르겠는데, 고프로 최초의 전자기기 염박싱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이제 고프로를 이제 처음으로 다 내일 모레 제주도에 가는데 그때 한번 여행 영상 만드는데 염준영이 제주도 유람기 만드는데 한번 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21세기 최고의 엔터테이너 염준영이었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얘를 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렇게 해갖고.